흑채 아니야, 이 거야. 꽃에 물 주고 있는 거야. 속냄새 치고 케어를 <laughs> 받아먹고 싶어. 솔직히 말하면은 왼쪽 정도의 상태인 것 같아요, 제가. 갑자기 하루하루 머리를 감을 때마다 하수구가 막힐 정도로 머리가 빠지시고, 너 탈모기도 있잖아요. <laughs> 뒤지고 싶은 거야. 너 내가 탈모빈 보내버린다? 너 그냥 정수리 그냥 숭덩숭덩 빠지라고 저주해버린다? 걔 풍성한 것도 갑자기 어느 날 막 백 가닥씩 빠져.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딱 쓸어 넘기면 여기 한 오십 가닥씩 박혀있는 거야, 손에. 그게 바로 탈모의 시작이야. 난 진짜 그거 딱 겪었을 때 너무 깜짝 놀랐던 게, 제가 진짜 미친 풍성충이었는데 제가 머리에 이렇게 드레드 같은 거 하고 다니다가 무슨 묶임 탈모증인가 뭐 그런 게 있거든? 드레드 뗐는데 갑자기 머리카락이 엄청 빠지는 거야. 그러니까 멤버들도 항상 나한테 숱이 너무 없다 그러잖아. 제가 근데 진짜 어렸을 때 머리가 너무 풍성해가지고 머리 묶을 때도 맨날 머리끈 터졌는데 이제는 터지지 않아. <laughs> 아이고 빨밤님도. 아, 내가 건빵을 구독시켰다. 내가 얼마나 안타까우면 건빵이 구독을 해.
좀 나으시길 유.
아, 나 진짜. 아니야, 그 정도 아니야. 사람들이 진짜 머리가 텅텅 비어있고 가운데 갓파처럼 비어있는 줄 알 거 아니야. 정수리 열받으니까 정수리 칙칙이나 뿌려야겠다. 진짜 X다. 아, 씨발. 흑채 아니야, 이 개 같은 놈들아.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. 꽃에 물 주고 있는 거야. 아, 나 진짜 너무 열받는데? 열받게 하지 마, 진짜. 머리 열 올라와가지고 머리 빠지니까. 아니, 머리를 혹시 이거 약간 뭐 케어 같은 거 받는 게 있나? 아, 근데 여자는 정수리 탈모가 와도 그렇게 엄청 심하지가 않다. <laughs> 와, 이거 사진 존나 잔인하다. 누가 머리가 이렇게 빠져요. 야! 아씨 아니라고! 이 정도는 아니야. 근데 이게 관리 같은 게 따로 있어? 우와! 닥터 락 여성 탈모 성공 사례, 여자 정수리 탈모, 머리가 자랐다. 육십 대가 이렇게 된다고? 말이 돼? 아, 뭘 소리예요. 이 정도 아니라고요. 이 미친 미친 인간들아.
모모 그거 알아? 지금 모모 고개 숙이면 정수리에 빈 공간 보이는 거?
어? 뭐야? 이거 뭐지? 어? 어, 뭐야? 아, 이거 뭐예요? 아니야, 이게 뭐야? 아! 오, <laughs> 아, 작가님, 나 주택이 하려고. 약을 먹는 건 좀 두렵고 속냄새 치고 케어를 <laughs> 받아먹고 싶어. 그런 마음은 못 느끼고 있었거든? 근데 여기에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왼쪽 정도의 상태인 것 같아요, 제가. 근데 이렇게 될 수 있다고 하면은 해보고 싶어, 솔직히 조금. 와, 나 이거 진짜 한번 받아볼까? 전화해볼까? 음.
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두피 탈모 넘버원 닥터입니다.